안녕하세요, 기니입니다. 오늘 인사이드M 방송 보셨나요? 진짜 광전사 클래스 설명은 정말 대박이었습니다. 광전사가 이제 빛광을 써서 빛나는 전사가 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에 다루도록 하고 가장 중요한 방송 쿠폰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간은 진짜 짧아요. 내일 06시에 사라지니까 오늘 바로 입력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따로 댓글로 남겨드리도록 할 테니 댓글에서 복사하셔가지고 붙여넣으면 될 것 같고요. 쿠폰 입력 바로 가기도 제가 바로 넣어드리도록 할 테니 같이 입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 우편 보상 목록 진짜 대박이었습니다. 변환석, 마법인형 뽑기팩, 신비한 변신 뽑기팩, 상급 시리즈, 스킬카드 뽑기팩, 퓨엘 상자, 축복의 가루, 축복 부여주문서, 코인 선택 상자, 만능 충전석 뭐 이런 식으로 있고, OTT라 해서 오아시스 Thank You라는 세트가 있는데 지난번 내신 그거랑 똑같습니다. 그냥 상급 변신 뽑기팩, 마법인형 뽑기팩, 스킬카드 뽑기팩 상자, 그리고 코인 선택 상자까지 있습니다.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얼른 사용하세요. 그리고 댓글에 연말고사 정답지까지 있으니 고정 댓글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